이제 여기 같이 싸먹을 숙주를 볶을 거예요. 숙주 볶음에는 사실 그냥 숙주만 쓰셔도 되고요. 저는 오늘 여기에다가 새우살을 같이 데쳐서 넣을, 넣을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이렇게 그 오징어라든가 해산물 같은 거 볶을 때 있잖아요. 수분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 수분감을 줄이기 위해서는 미리 살짝만 데쳐주세요. 여기에 지금 물 끓는 동안에 제가 어, 마늘하고 파를 좀 썰을게요. 생마늘을 먹었을 때는 신진대사량을 좀 높여주고요. 면역 기능을 강화시킨다면은 익은 마늘은 항암작용이 더 뛰어난다고 해요. 물이 끓네요. 새우를 새우가 넣자마자 이렇게 분홍색이 됐는데 볶음 요리라든가 생으로 먹을 때는요, 살짝만 데쳐주시면 되고요. 뜨거운 물에. 대신 우리가 국물 맛을 내거나 할 때는 찬물에다가, 모두 고기 육류도 마찬가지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숙주만 볶으면 되는데요. 이 숙주가 녹두가 발아된 건 잘 아시죠? 그래서 녹두는 해독 기능이 조금 강하다면은 숙주는 그거에 비해서 비타민이 굉장히 월등히 많아요. 무엇보다도 식감이 좋기 때문에, 맛있기 때문에 전 이걸 많이 사용을 해요. 제가 그 이렇게 마을 분들한테 숙주 볶음을 했을 때 식초에다 볶는다니까 상상이 좀 안 가시나 봐요. 나물 하면은 무쳐 먹기만 하는데 왜 볶지, 그것도 식초에다가. 근데 드시고 나서 맛있다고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기분 좋았어요, 그때. 모든 볶음 요리에 있어서는 먼저 파랑 마늘을 먼저 볶아주거든요. 이렇게 볶다 보면은 타잖아요. 그럴 때 이거를 조절하는 것보다 오히려 이렇게 후라이팬으로 올려가지고 온도 조절을 할 때가 더 빨라요. 그래서, 그래서 숙주를, 숙주는 그냥 생거로도 드실 수가 있고요. 오늘은 볶는데 살짝만 볶을 거예요. 아주 소금 간 살짝. 우리가 무침 요리 했을 때 식초 들어가는 느낌하고 볶음 요리 들어갈 때 식초 느낌하고는 조금 달라요. 볶아버리면은 아주 그 시큼한 냄새보다도 그 향이 아주 상큼한 느낌? 그 정도? 그러면서 숙주나물의 아삭함을 조금 더 증강시켜주는 거예요. 이건요, 아주 살짝만 익히면 돼요. 숨이 죽으면 조금 먹을 때 식감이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자, 이제 예쁘게 담아볼게요. 어떠세요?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? 저는 지금 막 이 숙주를 볶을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식초향이 확 나니까 너무 이 식욕을 자극하는 것 같아요. 근데 한번 먹어보려고요. 아, 사실 이 숙주볶음은요, 저희 집에서 굉장히 자주 해 먹는 음식이거든요. 근데 굉장히 이렇게 상쾌해요. 지금도 향이 뭐랄까, 아마 이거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. 한번 해보세요. 너무 쉽잖아요. 정말 이렇게 소금 넣고 식초 음, 두 숟가락 정도. 근데 한번 먹어볼게요, 제가. 음, 맛있어요. <laughs> 자, 율무전병 숙주볶음 완성입니다.